고사리재배 제초제 사용은 심고 나서 바로 잎제, 가루 잎제 있잖아요. 가루약 잎제를 QR골드나 라쏘 뭐 밭에 뿌리는 종류로 뿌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풀이 보이면은 바스타하고 라쏘 섞어서 뿌리 안 죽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제초제를 액제를 뿌려주는 거예요. 액제를 뿌려주시면은 풀 관리가 풀이 1차 풀이 다 피고요. 한 달에 장마 전까지 한 달에 한 번 잎제, 가루 잎제를 뭐 듀알 골드라고 하죠. 새알이나 뭐 그런 거 밭에 뿌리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거를 잎제는 어린 풀을 잡는 거예요. 저독성이에요. 저독성이에요. 저독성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뭐 영향이 안 가요. 검사를 해도 안 나올 정도로 연하기 때문에 어린 풀들을 예방하게 하는 것을 한 달 장마 전까지 한 달에 한번 뿌려주고, 그 다음에는 손으로 매는 거예요. 조금 뭐 손으로 매는 뭐 도구로 매주시면은 제초가 간편하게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고사리대가 우거지고 2년차부터는 고사리대가 우거지니까 멀칭이 이렇게 고사리대 멀칭이 되면 풀이 못 자라거든요. 그리고 설 지나고 바로 가루 잎제를 설 풀나기 한 달 전에 봄에 뿌려주시면은 그러고 수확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수확 후에 또 한번 손으로 뽑거나 예초기로 치거나 아니면 액제로 한번 주시면은 풀관리가 아주 수월하게 재배 가능합니다. 살충제는 고사리는 병해충이 없기 때문에 살충제는 안 뿌립니다.
今天不搞火车厂
장점이죠. 고사리는 병해충이 없어요.
今天他妈搞火车。
오로지 풀 작업만 해주. 근데 고사리 때 멀칭이 되기 때문에 풀 관리가 아주 수월합니다. 풀이 없는 고사리 밭입니다. 감사합니다.